일월 이십일일 새벽 기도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우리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이백팔십육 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이백팔십육 장입니다. 주 예수님 내 맘에 오사 날 붙들어 주시고 내 마음에 <clears throat> 새 힘을 주사 늘 기쁘게 하소서. 사랑의 주, 사랑의 주, 내 마음속에 찾아오사 내 모든 죄 사하시고 내 상한 맘 고치소서. 주 예수님 내 <clears throat> 맘에 오사 내 소원 다하시고 내 무거운 짐 맡아주사 참 평안을 주소서. 사랑의 주, 사랑의 주, 내 맘속에 찾아오사 내 모든 죄 사하시고 내 상한 맘 고치소서. 주 예수님 내 맘에 오사 날 정결케 하시고 그 은혜를 내 맘에 채워 늘 충만케 하소서. 사랑의 주, 사랑의 주, 내 맘속에 찾아오사 내 모든 죄 사하시고 상한 맘 고치소서. 주 예수님 내 맘에 오사 내 길 인도하시고 주 성령을 내 맘에 채워 늘 충만케 하소서. 사랑의 주, 사랑의 주, 내 맘속에 찾아오사 내 모든 죄 다하시고 내 상한 맘 고치소서. 아멘. 네, 오늘 나눈 하나님 말씀은 출애굽기 구 장 십삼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구 장 십삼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바로 앞에 서서 그에게 이르기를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에 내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니라. 내가 이번에는 모든 재앙을 너와 네 신하와 내 백성에게 내려 온 천하에 나와 같은 자가 없음을 네가 알게 하리라. 내가 손을 펴서 돌림병으로 너와 내 백성을 쳤더라면 네가 세상에서 끊어졌을 것이나 내가 너를 세웠음은 나의 <clears throat> 능력을 네게 보이고 내 이름이 온 천하에 전파되게 하려 하였음이니라. 네가 여전히 내 백성 앞에 교만하여 그들을 보내지 아니하느냐. <clears throat> 내일 이맘때면 내가 내일 무거운 우박을 내리리니 애굽 나라가 세워진 그 날로부터 지금까지 그와 같은 일이 없었더라. <clears throat> 이제 사람을 보내어 네 가축과 네 들에 있는 것을 다 모으라. 사람이나 짐승이나 무릇 들에 있어서 하나 집에 돌아오지 않는 것들에게는 우박이 그 위에 내리리니 그것들이 죽으리라 하셨다 하시니라.
바로의 신하 중에 여호와의 말씀을 두려워하는 자들은 그 종들과 가축을 집으로 피하여 들였으나 여호와의 말씀을 마음에 두지 아니하는 사람은 그의 종들과 가축을 들에 그대로 두었더라. 아멘. <clears throat> 명절 첫날에도 새벽을 지켜주시는 우리 성도님들을 축복합니다. 이 모세가 바로에게 이스라엘 백성을 내보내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지만 이 바로의 마음이 얼마나 완악한지 백성을 내보내지 않고 계속해서 고집을 피웁니다. 이 유명한 출애굽의 열 가지 재앙 가운데 오늘 읽은 출애굽기 칠 장, 팔 장, 구 장에는 <clears throat> 일곱 개의 재앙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조금 전에 읽은 이 본문은 그 중에서도 일곱째 재앙인 우박 재앙을 내리실 때 하나님이 이 바로에게 하신 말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앞에 여섯 가지 재앙이 이 애굽에 내렸죠. 그로 인해서 애굽 나라가 점점 가난해지고 있었습니다. 나일 강이 피로 변하는 재앙으로 시작해서 점점 애굽 사람들의 숨통을 조여오고 있는 재앙들이 계속되었는데, 일곱 번째 재앙은 이 우박 재앙이라고는 하지만 우박만 내리는 재앙이 아니라 우박이 불덩이에 섞여 내리고 또 큰 우레소리가 나는 정말 세상이 심판을 당하는 것 같은 무서운 이 재앙을 예고를 해주셨습니다. 오늘 읽은 말씀에도 애굽 나라가 세워진 그 날로부터 지금까지 그와 같은 일이 없었더라라고 하시면서 사람과 짐승을 막론하고 이 밭에 있는 모든 작물과 나무를 치실 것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돌이키기 어려울 것 같은 무서운 재앙을 하나님이 내리셨어요. 그러나 이스라엘 사람들이 살고 있는 고센 땅에는 <laughs> 그 우박이 내리지 않았다고 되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앞에 다섯 번째 재앙에서도 가축들을 치실 때 이스라엘 자손의 가축은 하나도 이 죽지 않았다라고 한 것처럼 하나님이 택하신 백성들은 이 땅을 향해 내리는 그 재앙 중에도 특별히 보호해 주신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일곱 번째 우박 재앙의 특징이라고 하면 이스라엘 자손들뿐만 아니라 이십 절에 나온 것처럼 여호와의 말씀을 두려워하는 자들이 그 종들과 가축을 집으로 피하여 들였으나라고 하는 이 말씀입니다. 애굽인들 중에서, 바로의 신하들 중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두려워하는 자들이 생기기 시작을 했고, 내, 너의 가축과 이 들에 있는 걸 다 불러 모으라 라고 이 하나님이 주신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들이 애굽인들 사이에서 생기기 시작을 한 것입니다. 비록 바로와 그 몇몇 신하들은 마음이 완악했지만 애굽 사람들 중에는 이 여섯 가지의 재앙을 지나오면서 하나님을 비로소 알아가게 된 사람들이 생긴 것입니다.
<clears throat> 이방인들이 하나님을 알아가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을 찾게 하기 위해서 이 재앙과 같은 고난들이 필요한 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겁니다. 고난이라고 하는 것은, 재앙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마음을 낮추고 이 세상을 살아가는데 내 힘만으로는 살 수 없구나, 내가 가진 능력과 내가 재산이 아무리 많이 있어도 어쩔 수 없는 일이 나에게 생길 수밖에 없구나 라는 것을 깨닫고 내 인생의 덧없음, 낮음을 알며 하나님을 찾게 해주는 이 하나님의 특별한 도구인 것입니다. 이방인 같았던 우리들도 우리의 힘으로는 어떻게 할 수 없는 이 무서운 어려움 앞에서 천하에 하나님 같은 분이 없음을 깨닫고 주님, 주여 라고 외칠 수밖에 없어서 말씀에 순종하기 시작했던 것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이 죄 많은 우리 인생은 애굽 같은 세상의 백성으로 살아가면서 나일강 같은 풍요로움, 그리고 그 땅에서 나는 소산으로 먹고 마시는 것으로 만족하며 살아갑니다. 그리고 그때는 하나님의 말씀을 아무리 들어도 바로처럼 이 완악한 마음을 품고 살기 일수인 것이죠. 출애굽기 말씀은 하나님께서 택하신 백성을 어떻게 인도하셨느냐만 다루고 있지 않고요, 오늘 열 가지 재앙의 말씀을 통해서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어떻게 저 세상에 함몰되어서 어둠 속에 살아가던 이방인 같은 우리들을 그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겨주셨는지를 알려주는 그런 말씀이기도 합니다. 재앙은 무섭기만 한 것이 아닌 거예요. 하나님은 저 완악한 아로의 난폭함 중에서, 바로의 난폭함 중에서도 애굽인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하나님에게는 내 아들, 내 백성 이스라엘을 폭압하고 괴롭히는 저 원수 같은 애굽인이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애굽인들에게도 은혜를 베풀어 주신 거예요. 십오 절입니다. 내가 손을 펴서 돌림병으로 너와 내 백성을 쳤더라면 내가 세상에서 끊어졌을 것이나, 십육 절에 내가 너를 세웠음은 나의 능력을 네게 보이고 내 이름이 온 천하에 전파되게 하려 하였음이니라 하고 하신 것과 같습니다. 이 세상에는 무서운 일이 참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마주하고 있는 이 세상의 무서움들, 재앙 같은 일들은 기후변화도 있고 <clears throat> 전쟁이 있고 또 이 세상엔 기근도 있고 또 무서운 질병과 가난이 있습니다. 우리가 당장은 마주하고 있지 않지만 언젠가 우리가 마주해야 한다면 이 생각만 해도 아, 안 왔으면 좋겠을 법한 그런 재난들, 재앙들, 문제들이 아주 많이 있죠. 그리고 이렇게 뭐 기후변화 같은 큰 것만 보지 않아도 당장 우리의 삶과 가족들로 그 범위를 좁혀서 생각을 해보아도 질병, 또 아픔, 경제적인 어려움, 또 관계의 문제, 이런 것들이 이 전쟁과 기근과 가난 못지않은 괴로움을 우리 개개인의 삶에 주고 있는 문제들이기도 합니다. 특별히 명절에 모이는 친족 형제들과의 관계, 그리고 그들로부터 듣는 소식들이 정말 좋고 기분 좋은 것들만 있으면 좋겠지만 때로는 누군가 어떻게 아프더라, 누군가 이번에 검사를 받았는데 어떻게 됐다더라 하는 이런 가슴 아픈 소식들이 들릴 때도 있고요. 또 그런 소식들을 우리가 나누어야 할 순간들이 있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이 새벽에 명절을 맞이하면서 우리가 주일에 하나님께 받았던 말씀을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애굽인들이었습니다. 심판받아 마땅한 이방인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치시려고 돌림병을 보내겠다고 작정을 하셨으면 이 세상에서 끊어졌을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십자가 은혜를 힘입어서 우리는 회복을 받기에 합당한 백성, 새 하늘과 새 땅을 베푸시는 하나님의 이 회복의 때에 은혜를 입은 백성이 되었어요. 오늘 하나님이 애굽에 내리신 은혜와 같습니다. 내가 손을 펴서 너를 쳤더라면 네가 세상에서 끊어졌을 것이나 나의 능력을 네게 보이고 내 이름이 온 천하에 전파되게 하기 위해 우리를 택하시고 은혜 내려주시고 구원하신 겁니다. 주의 말씀을 두려워하면서 또 주님께서 주시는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서 이번 설에도 말씀 읽기를 게을리하지 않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재앙 중에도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을 굳게 붙들고 말씀에 순종하여 은혜를 입는 백성이 되기 위해 이방인처럼 믿음 없이 사는 내 친족들에게, 내 가족들에게 구원의 말씀과 예수의 복음을 전하는 하루하루 될 수 있도록 주님, 내 입술을 사용해 달라고 간구하는 이 새벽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어, 우리 들은 말씀 가지고 함께 기도하실 때 마치 애굽인과 같았던 내 삶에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면서 주님을 믿지 않는 친족에게 복음을 전하는 이 명절 되게 하옵소서. 주의 말씀에 순종하여 은혜를 입도록 날마다 말씀을 읽으면서 여전한, 여전한 방식으로 마음으로 주의 말씀을 묵상하는 이 명절 될 수 있게 하여 달라고, 또 우리가 가지고 있는 많은 기도의 <laughs> 제목들을 가지고 주여 한번 부르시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우리에게 많은 재앙과 같은 일들이 있으며 또 그 재앙들을 통하여서 우리의 마음과 몸이 상할 때도 너무나 많이 있으나 애굽인과 같이 심판받아 마땅한 백성이었던 우리에게 이 재앙을 통해서 하나님이 들려주신 것은 구원이며 하나님만 찾을 수밖에 없는 그 인생임을 깨닫게 하신 것이었습니다. 내가 이 이방인이었고 내가 이 애굽인과 같은 자였다는 것을 기억하며 완악한 마음으로 살았던 그 죄인의 때를 기억하면서 우리 주님 앞에 우리가 받은 모든 재앙과 악범들이 이렇게 주님을 만나게 하시는 그 거룩한 복이 될 수 있음을 깨닫고 우리 주님께 의지하며 내 이방인 같은 내 친족과 가족들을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저들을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저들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